세 번째 영상입니다. 자, 이제 롤스에 대한 이야기는 끝났고요. 자, 노직이라는 철학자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거는 이제 그 이야기가 비교적 좀 쉬울 수도 있어요. 자, 굉장히 유명한 철학자고 한 번쯤 어디선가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행정학 공부하시는 분이라면. 자, 삼백일 쪽에 이제 그, 그 두, 중간입니다. 아, 그, 저, 이제 중간에 시작하는 문단입니다. 자, 노직에 대해, 노직의, 노직은 정의의 핵심은 개인의 자유를 철저하게 보장하는 것이다. 굉장히 간단해요. 개인의 자유를 철저하게 보장하는 것이다. 자, 그리고 삼백일 쪽에 아래에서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줄이요. 자, 영어 단어 나오죠. 최소 국가를 주장하죠. 뭐 야경 국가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뭐 국방과 치안, 외교를 담당하는 수준에서 정부의 역할, 국가의 역할은 제한되어야 된다는 거고요. 자, 그다음 삼백이 쪽입니다. 그 위에서 다섯 번째 줄에 첫째라고 돼 있어요. 자, 권리는 적극적 권리 개념보다 소극적 권리 개념을 의외로 중요시해요. 자, 적극적 권리는 내 거야. 나는, 난 이렇게 바-, 뭘, 무엇 무언가를 받을 권리가 있어를 이렇게 주장하는 게 적극적 권리인데, 자, 소극적 권리는 나를 건드리지 마, 나 간섭하지 마, 나, 나 귀찮게 하지 마요. 그래서 이 노직이라는 철학자는 소극적 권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왜냐? 적극적으로 권리를 주장한다 그러면 이게 남을, 타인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둘째라고 돼 있는데, 그 권리의 절대성은 그 영어, 그 한글로 좀 이상하게 이, 좀 이해가 될 수도 있어요. 측면 제약사항이라고 얘기가 돼 있는데, 이게 나, 저는 이걸 제약 조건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권리 절대성의, 권리의 절, 권리, 내 개인의 권리가 절대적이라고 주장하면 나타나는 제약 조건 또는 그렇게 설명할 수밖에 없는 조건을 이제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게 나는 네가 권, 네가 어떤 그 권리를 이제 찾는데 내가 너한테 방해를 안 할게 라는 게 바로 추가적인 이 내용의 추가적인 조건이라는 겁니다. 자, 나 건드리지 마. 나도 너 안 건드릴게요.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쉬운 얘기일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셋째, 권리의 절저, 절대성은 철저함에 따라 나타난다. 그러니까 굉장히 강한 의식을 가지고 이 개인의 자유를 지키고 건드리면 안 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자, 그리고 이제 뭐 정의의 원칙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삼백이 쪽에 이제 소유, 소유 권리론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자, 이거는 이제 여러분 개인이 내 거를 생각하시면, 내 거, 내 물건을 생각하시면, 내 돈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소유 권리론은 아래에서 두 번째 줄 삼백이 쪽입니다. 개인의 소유물에 관한 원칙인데, 자, 취득. 자, 내가 샀어. 그리고 이 산 거에 대한 원칙. 그 다음에 이전. 내가 너, 이거를 너한테 준다. 누구한테 준다라는 게 이전. 자, 그리고 불의, 정의롭지 못한 것을 교정할 때의 원칙입니다. 자, 그래서 나름대로, 자, 나름대로 이제 내가 정당하게 사서, 내가 정당하게 가져서 아무런 문제 없이 줬어요. 이것에 대해서는 누구도 말할 수 없다라는 게 취득의 원칙과 이전에 관련된 원칙입니다. 아니, 당연하잖아요. 내가 흔히 말해서 내가 내 돈 주고 샀어. 또는 내가 내 돈을 내고 뭔가를 이용을 받아요. 자, 그러다가 남을 줘요. 뭐, 또는 다른 사람에게 팔아요. 이게 뭔, 이 절차가 문제가 없으면, 예, 누구도 건드릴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불의의 교정 원칙이라는 얘기 나오는데, 그, 이런 거죠. 나름대로, 어, 이, 자, 삼백사 쪽이요. 삼백사 쪽에 그 위에서, 자, 위에서 한 열 번째 줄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처분권을 가지고 있는 소유자의 입장도 반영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왜? 왜? 받는 사람, 수혜, 혜택을 받는 사람의 입장만 고려를 하는 거예요. 주는 사람 입장도 고려를 하자는 거예요. 주는 사람과 가지고 있는 사람의 입장도 고려하자는 겁니다. 야, 내가 이거를 사, 내가 이걸 사고 파는 건 나의 것이에요. 나의 소유예요. 내가 결정하는 거다라는 얘기예요. 왜? 왜 정의라는 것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고민하냐는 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독특한 주장이에요. 그러니까 주는 사람은 예를 들어서요. 주는 사람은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왜 받는 사람만 그 초점에 두고 얘기를 하냐는 거예요. 이게 아주 단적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그, 이, 그, 요거요, 요거. 지금 사 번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취득에서 이전까지 정의 없다면, 문제가 없었다면 소유권, 소유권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내가 내 마음대로 이상이 없으니까 처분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삼백육 쪽에, 자, 삼백육 쪽에 아래에서 한 열 번째 쪽에 이런 그 얘기가 있어요. 천구백칠십사라고 돼 있는 부분입니다. 자, 달리 말해서 다른 사람의 상황을 악화시키는 것은 정당하지 않으며 그것은 정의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굉장히 독특한 얘기예요. 그리고 삼백팔 쪽입니다. 자, 삼백팔 쪽에 불의의 교정의 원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불의의, 자, 이게 예를 들어서 부당하게, 부당하게 소유하고 위법하게 소유하고 위법하게 처분했을 경우에, 자, 이런 부정의한 것을 교정할 수는 있는데, 이거는 그 부정의한 것에 대해서만 일시적으로, 자, 국가가 또는 어떤 다른 사회가 교정하는 것이지 영원히 그렇게 하면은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의 권리를 극도로 철저하게 보장해야 된다는 원리를 담고 있는 게 이 노직의 주장이죠. 그래서 이 노직의 주장 같은 경우는 그 제가 예전에는 이걸 사실 잘 배우지 못하고 대학교를 졸업을 했는데, 제가 이걸 돌이켜보면은 이게 미국식 방식에서는 이게 이해가 돼요. 야, 내가 내 돈 주고 산, 내가, 내가 내 돈 주고 가지고 있고, 내가 이 땅은 내 거야. 우리 그러니까 보면은 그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무단으로 그 상대방의 땅이나 집에 들어가는 거 극도로 꺼려하잖아요. 야, 여긴 내 울타리야. 들어오지 마. 그렇잖아요. 들어오지 마. 야, 이거 내 땅이고 내가 가진 돈이고 내가 가진 물건인데 왜 네가 나한테 뭐라 그러니? 자, 나는 이거 이렇게 취득을 했어. 그래서 내가 저 사람 팔았어. 저 사람 줬어. 자, 내가 뭐 내가 소, 내가 가진 소유에 대해서 왜 국가가 정부가 이래라 저래라 하느냐? 그게 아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식 사고방식에서는 이 논리가 굉장히 맞을 수도 있어요. 특히나 이제 영토가 넓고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연방이 있고 주가 있고 지방이 있고 이렇게 돼 있는 시스템에서는 뭐 지금이 아니라 지금처럼 교통이 편리하고 이럴 때가 아니라 옛날에 말 타고 돌아다닐 때요. 서부 영화 같은 개척 시대에 야 이건 야 내가 이거 강, 강 뭐 산에서 내가 이런 뭐 금, 금이요 금. 자, 금을 내가 가져 이거 내 거야. 근데 이제 총 들고 막 싸우고 들일 거 아니에요. 근데 서로 이제 금을 찾아서 이게 그 돌아다니는 게 옛날 그 서부 영화의 이제 기본적인 그 발상이니까요. 야, 그래 이거는 위법해. 자, 위법했을 때 자, 교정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서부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보안관이죠. 근데 보안관이 직접 교정을 한다기보다는 자, 결투를 시키잖아요. 아니 우리 이게 누가 이렇게 총 빨리 꺼내가 쏘면 그 결투 시키고 자, 이 결투를 하는 결, 그 싸우는 규칙이나 어떤 잘못된 것, 비겁하, 비겁하게 뭐 이기려고 하는 것. 이럴 때 보안관이 개입을 하죠. 이게 미국식 논리를 적용하면 로직은 이게 금방 이해가 돼요. 어떻게 보면요. 자, 내 거야. 그리고 받는 사람 입장보다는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을 한번 좀 생각해 보자라는 얘기가 바로 로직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한 게 뭐, 뭐 이렇게 완전하게 맞는 설명은 아닐 수가 있는데 그렇다고 또 잘못된 설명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현재까지 저, 제가 이해하는 방식에서는 굉장히 미국식 그 정의를 추구하는 그 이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